묵비권, 우리 영화나 아니면 뉴스나 이렇게 보면은 좀 대단하신 분들이 모로세 전략이나 아예 진술을 안 하시는 경우들이 있죠. 그걸 보통 이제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다 라고 하고, 보통 경찰이나 이런 데 가면은 조사를 받을 때 미리 고지를 해줍니다. 뭐 말 안 하셔도 된다. 근데 뭐 말하면 뭐 불리한 증거로 쓰일 수 있다 라고 하는데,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묵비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냥 다 인정을 하거나 부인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경우들이고, 묵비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쓰면은 약이 되는데요. 대부분의 경우에는 독이 됩니다. 뭐 쉽게 말해서 정말 아무런 증거가 없어요. 본인의 어떤 범죄에 연루됐기 때문에 이제 조사를 받을 건데, 거기서 이제 본인 진술이 중요하겠죠. 피의자 본인 진술이 중요한데 거기서 어떠한 증거도 확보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렇다고 이제 고소를 하거나 고발을 한 사람이 증거를 제대로 제출하지 못한 상황이다. 그러면은 어 아예 묵비권이 나한테 유리하게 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반대 상황이 있을 수 있죠. 명확한 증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 상황인데 묵비권을 계속 행사한다. 그건 결국 부인과 마찬가지인 상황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러한 경우에는 본인에게 대해서 나중에 재판이나 아니면 검사의 어떤 처분을 기다려야 할 때 반성한다라는 것들은 전혀 나오지 않게 되겠죠. 따라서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더 괘씸죄가 추가가 돼서 뭐 한 백 정도의 처분을 받을 거를 백오십, 이백 정도로 좀 가중 처벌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.